Welcome back. Welcome back automotive JB garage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나이 Tata Sherpa Van 이천이십육을 아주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관, 실내, 주행 성능, 가격까지 모두 깊이 있게 분석할 텐데요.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외관입니다. Tata Sherpa Van 이천이십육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강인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어 존재감이 강합니다. 범퍼 아래쪽의 공기 흡입구와 skid plate는 실용성뿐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안정감을 주죠. 옆에서 보면 길고 평평한 차체 디자인 덕분에 실내 공간이 넉넉할 것이라는 첫인상을 받게 됩니다. 이라치 주변에 단단한 플라스틱 trim이 둘러져 있어 오프로드 또는 거친 도로에서도 거침없이 달릴 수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바퀴는 십육 인치에서 십팔 인치 옵션이 제공되며 타이어 디자인 또한 도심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 적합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측면 유리창이 커서 탑승자에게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전체적인 비율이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후면부는 직사각형 테일라이트와 깔끔한 트렁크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기능성과 심미성을 동시에 만족시키죠. 후면 도어는 넓게 열려서 적재 및 하차가 매우 수월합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Sherpa Van 이천이십육의 실내는 차급을 뛰어넘는 품질감을 자랑합니다. 탑승하면 넓은 공간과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사용이 편리합니다. 버튼과 다이얼의 촉감 역시 깔끔하고 정확해서 운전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도 성인 성인이 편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시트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난 패브릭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인조 가죽을 적용해 관리가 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천장 쪽 루프 라인이 높아 전반적으로 개방감이 느껴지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컵홀더, 도어 포켓, 센터 콘솔 등 곳곳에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일상용품을 정리하기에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적으로 넉넉하며 뒷좌석을 접으면 훨씬 더 많은 적재 용량을 확보할 수 있어 캠핑 장비나 큰 짐을 싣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Tata Sherpa Van 이천이십육은 강력한 엔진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점 일 디젤 엔진은 충분한 출력과 토크를 발휘해 도심 구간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출발 시에는 부드럽고 가속이 필요할 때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 운전자를 만족시킵니다. 변속기는 육 단 자동 또는 오 단 수동 옵션이 제공되어 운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중요하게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나 요철을 넘을 때에도 충격이 부드럽게 흡수되어 탑승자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또한 핸들링은 무겁지 않으면서 코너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도가 낮고 앞좌석뿐 아니라 뒷좌석 탑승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전반적인 주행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습니다. 연비 역시 실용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디젤 엔진 특성상 도심 주행에서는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비교적 준수한 연비를 보여 장거리 여행 시에도 경제적인 부담을 줄여줍니다. 정비 및 유지비 측면에서도 타타 특유의 내구성과 합리적인 부품 비용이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안전 장비도 다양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어백, 에이비에스, 전자식 안정성 제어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고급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을 선택할 수 있어 가족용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Tata Sherpa Van 이천이십육은 가격 경쟁력이 매우 뛰어난 모델입니다. 기본형 모델은 가격대가 합리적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옵션을 추가해도 경쟁 모델 대비 매력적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선택 사양 패키지를 추가할수록 가격은 올라가지만 그만큼 편의성과 성능 면에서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합리적인 소비를 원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나이 Tata Sherpa Van 이천이십육은 외관 디자인이 세련되고 실용적인 공간 구성, 편안한 실내, 강력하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두루 갖춘 모델입니다. 패밀리카, 비즈니스용 차량 또는 장거리 여행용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Welcome back 던 automotive JB garage와 함께 Tata Sherpa Van 이천이십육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